어, 그러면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의 비전과 의미는 무엇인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십이 페이지를 보시면요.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에 관한 논의는 사실은, 어, 이번 정부에서 처음 나온 논의는 아닙니다. 어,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칠십 년대 군사정전위원회의 이 로저스 소려, 소장이 천구백칠십일 년에, 어, 제안을 한 바 있고요. 어, 천구백팔십이 년에 손재식 당시 국토통일원 장관이 남북 간 추진 가능한 이십 개의 시범 실천 사업을 제안하는데 그 안에, 어, 설악산 금강산 자유관광 공동지역 지정에 관한 내용과 비무장지대 내 공동 경기장을 만들어서 남북 간의, 어, 친선 경기들을 추진해보자라는 내용들도 제안이 된 바 있습니다. 이후 노태우 정부에서 천구백팔십팔 년 DMZ 내의 평화시를 건설하자라는 제안도 나온 바가 있고요. 천구백팔십구 년 한민족 공동체 통일방안의 제안 안에 이 통일역을 만들자, 그리고 이산가족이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자, 그리고 남북 간의 상품을 교역할 수 있는 시장을 만들어보자라는 내용들도 어, 제안이 된 바 있습니다. 어, 남북 간에 체결된 가장 중요한 합의 중에 한 가지죠. 남북 기본 합의서, 어, 십이 조에서는 처음으로 이 디엠지와 관련한 남북 간 합의가 도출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어, 비무장지대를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내용에 대한 합의들도 들어있습니다. 김영삼 정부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DMZ 자연공원을 조성할 것을 제안한 바 있고요. 어, 김대중 정부는 디엠지의 평화적 이용과 관련해서 사실은 실질적으로 디엠지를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철도, 도로를, 어, 연결하는 합의들을 도출한 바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 년에 그 동서해지구 남북관리구역 설정과 남북을 연결하는 철도 도로 작업의 군사적 보장을 위한 합의서가 체결이 됐고, 어, 이전까지는 사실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시작된 금강산 관광이 해로 관광으로만 진행이 될 수 있었는데 이천삼 년부터는, 어, DMZ 안에 이 도로가 뚫리면서, 어, 차를 타고, 어, 육로를 통해서 관광을 할 수 있게 됐고, 금강산 관광이 중단되기 전에 이천팔 년 중단, 이천팔 년에 중단이 되었는데 이천팔 년 중단 전까지는 이천팔 년에는 사실 개인이 자동차를 가지고 승용차 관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육로 관광이 활성화된 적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개성공단과 관련해서도 이 서해상의 도로를 통해서 문산과 개성 간의 이 도로를 통해서 이 충분히 육로를 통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어, 인프라들이, 어, 깔려 있었던 적이 있었, 아, 깔려 있, 있었, 있었고, 이 부분을 지금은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없지만 사실 남북 간의, 어, 대화가 재개되고, 어, 남북 관계가 복원이 되면, 어, 지금 이, 남북 간에 연결되어 있는 철도나 도로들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노무현 정부는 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정을 제안한 바 있고요. 어, 사실 이천칠 년 십사 선언, 그러니까 이천칠 년 시월 사일에, 어, 김정일 국방위원장과 노무현 대-, 대통령이 만나서 남북 간의 합의를 도출했는데, 그때 남북 간 정상 간의 합의문을 읽어보면 굉장히 내용이 다양하고, 어, 굉장히 포괄적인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안에 DMZ 평화지대화에 관한 합의를 도출해내는 데에는 어, 사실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죠. 어, 북한은 이 디엠지의 협력에 대해서, 어, 사실 남북이 평화를, 통일을 지향해야 하는데 DMZ 안에서의 어떤 협력들을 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분단을 고착화할 수 있다라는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엠지와 관련한 협력을 제안할 때 북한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온 일이 잘 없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합의 도출이 사실은 좀 쉽지 않았던 역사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어, 이명박 정부는 DMZ 생태평화공원과 관련한 기본 계획을 수립한 바 있고, 박근혜 정부에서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유엔에서 DMZ 세계평화공원 조성을 공식적으로 제안을 한 바 있죠. 이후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팔 년 사이칠 선언을 통해서 남북 간의 비무장지대의 실질적 평화지대화에 대한 합의를 도출을 해낸 바 있고, 이천십팔 년 남북 간의 구일구 정상선언에서는 서해경제공동특구와 동해관광특구를 조성하는 내용, 그리고 환경협력을 추진하는 내용과 방역과 보건의료 분야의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을, 어, 에 관한 합의를 도출해낸 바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윤석열 정부는 남북 그린 대땅들을 제안해서 디엠지의 그린 평화지대화에 관한, 음, 제안을 한 바 있는데요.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에 대한 제안은, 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이어져 온 우리 정부 정책의 방향성을, 어, 발전적으로 계승한, 계승한 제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십삼 페이지를 보시면요. 그 DMZ 그린 평화지대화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이 남북 접경 지역을 중심으로 생태축, 환경축, 관광축, 그린 삼 축을, 어, 형성하기 위한 단계적인 협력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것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를 통해서 한반도 전체의 국토의 균형적인 발전을 도모해 나가겠다라는 것이고요. 우선은 전염병이나 산불, 가뭄이나 홍수와 같이 접경 지역들의 주민, 어, 접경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직접적으로 연관을 줄 수 있는 부분에서부터 남북 간의 실질적인 협력을 먼저 추진해 나가서, 어, 앞서 말씀드린 남북 호혜적인 협력을, 어, 남북 간의 실현을 해내고 이를 통해서 접경 지역 주민들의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해내야겠다라는 구상이고요. 이를 위해서 말씀드린 생태축, 환경축, 관광축의 그린 삼 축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어, 접경지역 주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해 나가겠다라는 개념입니다. 다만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와 관련한 이 그린 삼 축의 협력 과정에서 이 국제사회의 제재 국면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죠. 그래서 국제사회의 제재 국면 그리고 온 인류가 함께 달성해 나가기로 약속한 이 에스디지스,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부합하는, 어, 남북 간의 협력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공감대를 통해서 국제사회에서, 어, 남북 간의 이 DMZ 그린 평화지대화와 관련한 협력이 단순히 남북 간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국제사회의, 어, 기후변화 질서를 유지하고, 어, 지구촌의 전체에서의 어떤 평화와 협력을 도모해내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국제사회를 지속적으로 설득하는, 어, 노력들도 필요하겠습니다. 어, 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지금 잠깐 말씀드린 유엔 에스디지스가 무엇인지를 좀 적어놨습니다. 유엔 에스디지스는 이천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지속가능 발전 목표입니다. 어, 이 에스디지스는 사회적인 포용, 그리고 경제 성장, 지속가능한 환경이라는 세 개의 분야를 아우르는 국제사회의 최대의 공동 목표로 볼 수 있을 텐데요. 어, 유엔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국제사회가 지속가능 발전 실현을 위해서 다 같이 함께 노력해야 할 목표로 에스디지스를 채택을 했습니다. 이 에스디지스의 그 전신은 이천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국제개발 의제였던 새천년 개발 목표 엠디지스의 후속 의제로 채택이 된 것인데요. 이 경제, 사회 환경에서의 포괄적인 지속 가능성을 목표로 인간과 지구, 번영과 평화, 파트너십이라는 다섯 개의 P의 영역에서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열일곱 개의 목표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에스디지스는 이전 국제개발 의제인 엠디지스에 비해서 굉장히 목표가 유연적입니다. 어, 앞서 보신 열일곱 개 목표 그리고 백육십구 개의 세부 목표를 모든 국가가 일괄적으로 그대로 달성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국가별로 역량이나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이 열일곱 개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하는 굉장히 좀 유연적인, 유연성을 갖추고 있는 목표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기존의 엠디지스가 빈곤, 보건, 교육과 같은 주로 사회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면 에스디지스는 이 사회개발을 포함해서 경제성장과 생태계, 평화, 거버넌스의 개념들을 포괄하고 있는 포용성을 갖추고 있는 목표라는 것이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또 엠디지스 같은 경우는 이 목표의 이행 대상이 개발도상국에 한정이 되어 있었지만 에스디지스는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에 상관없이 모두가 온 인류가 함께 이행해야 하는 목표로 설정이 되어 있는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사회 발전을 위해서 사회 구성원 전체의 참여가 가능하도록 어, 해야 하기 때문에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 그리고 비정부 기구, 엔지오, 엔지오들까지도 어, 역할을 감당해야 할 수 있도록 하는 다주체성을 어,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것들도 기존의 엠디지스와 굉장히 다른 에스디지스가 가지고 있는 어, 차별적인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엔은 이 에스디지스를 각 국가들이 잘 이행하고 있는지를 검토하기 위해서 유엔 경제산하 이사회 산하에 고위급 정치 포럼을 두고 여기에 어, 각 국가들이 자국의 에스디지스 이행 현황과 어, 어떻게 어, 우리나라가 에스디지스를 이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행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이행하겠다라는 계획을 담은 브이엔알, 이 자발적 국별 리뷰를 사 년 단위로 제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에 브이엔알을 제출을 했고, 북한은 이제 사 년에 한 번씩 보고하라는 권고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에 원래 제출을 했어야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한 해 연기가 되어서 이천이십일 년 작년 유월 말에 처음으로 브이엔알을 제출을 했습니다. 어, 북한은 이 브이엔알을 제출을 하면서, 어, 브이엔알 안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어, 국가발전 목표들이 이 에스디지스가 가지고 있는 목표와 굉장히 일치한다라는 부분들을 강조를 했는데요. 이, 어, 북한이 가지고 있는 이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 안에, 어, 에스디지스와 관련한 내용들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페이지를 보시면, 어, 관광이나 건설, 전력이나 금속공업, 채신, 운수, 농림수산, 농림수산업과 같은 산업 부분에서 이 에스디지스와 연계할 수 있는 접점이 있는 계획들을 이 국가의 오 개년 계획 안에 담고 있다라는 것들을 살펴보실 수 있고요. 특히나 이 환경 부분에 대해서도 생태 환경에 대한 실태 조사나 관리, 자연재해 방지를 위한 산림이나 하천, 해안 정비, 그리고 환경보호와 관련한 법제도 정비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 에스디지스 목표 가운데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디지스의 열일곱 개 목표는 각 국가들이, 어, 국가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조건들을 고려해서 이 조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에스디지 구 번 목표 구 번을 주체와 과학 기반의 국가경제 건설 그리고 사회 기반 시설의 현대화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목표 구 번에 관련한, 어, 이행 상황을, 어, 경제발전과 인민생활의 물질적인 수요를 국내 생산으로 충족시킬 수 있는 자립적 경제구조를 지속적으로 회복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집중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브이엔알 같은 경우는 이 보고서에서 어떻게 에스디지스를 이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미흡하고 앞으로 이 미흡한 부분들을 개선해서 어떻게, 어, 계획을 달성해 나갈지에 대한 내용들을 담도록 하고 있는데요. 북한도 그런 포맷을 가지고, 어, 브이엔알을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도전과제는 이 낙후한 도로와 철도를 국제표준에 부합한 현대화를 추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 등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는 부분들을, 어, 문제 해결의 필요성을 인식을 하고 이 부분을 도전 과제에 적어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목표 구 번의 달성을 위해서는 경제의 자립화를 강화하고 환경 보호와 관련한 노력을 지속하고 사회 기반 시설의 현대화를 도모하고 온실가스 배출을 감축해 나가고 연구 인력을 육성해 나가겠다라는 내용을, 어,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페이지를 보시면 목표 십일 번은 더 풍요롭고 문명화된 삶을 위한 생활 조건과 환경을 보장해 나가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여기 안에, 어, 대규모 주택건설 사업이나, 어, 교통수단의 국산화, 뭐 국가문화유산 보호 정책, 국가의 자연재해 대응 역량 강화 등의 부분에서 나름의 성과를 거두었다라고 평가를 하면서도 이 도로나 철로 상태를 개선해야 하고, 어, 철도를 현대화해야 하고, 어, 뭐 이런 재난 위험 관리와 관련한 국제 협력을 강화해 나가야겠다라는 부분들을, 어, 언급을 하면서 대중교통이나 폐기물 처리, 환경 관측과 같은 부분에 대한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 방법, 장비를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는 니즈를 밝혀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재난에 관한 회복력 강화를 추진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고 북한의, 어, 에스디지와 관련한 협력 수요를 밝혀두고 있는 것이죠. 이십일 페이지에서는 이 목표 십이 번 지속가능한 소비와 생산 보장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고, 여기에 이제 재생에너지나 에너지 사용 효율화 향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고, 어, 산업이나 생활 폐기물의 재활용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현황을 이야기하면서 아직도 낮은 재활용 수준이 문제고 유해 화학물질이나 산업 생활 폐기물의 발생, 처리에 대한 측정 체계가 제대로 갖춰져 있지 못한 것, 그리고 이와 관련한 경험이나 기술, 그리고 어떻게, 어, 측정 방법을, 어, 활용해야 할지에 대한 국제 협력이 필요하다라는 수요를, 어, 목표 십이 번에서 밝혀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 십이 번의, 어, 향후 이행 계획에 대해서는 관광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강원도의 관광 지역화를 추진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원도를 특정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에너지의 생산 보장이나 이 천연자원 개발, 재활용을 통한 국산화를 증대시켜 나가고 각 지역 고유의 산업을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다. 그리고 국가환경보호 전략을 시행하고 녹색 성장 전략을 수립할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들을 목표 십이 번에서 담아두고 있습니다. 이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목표 십삼 번에서는 기후변화 그리고 그 영향과의 투쟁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 어, 언급을 하면서, 어, 극심한 기후변화로 농업 생산량이 감소하고 뭐 지난 십 년간 폭우나 홍수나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가 한 가지 이상은 매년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인간과 기관, 기관의 대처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이나 인식 제고가 필요하고 유엔 기후변화 협약이나 그 파리 협정을 성공적으로 이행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온실가스 감축이나 모니터링, 평가를 위한 데이터 수집 처리를 위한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라는 니즈를 밝혀두고 있고요. 향후 이 기후변화와 관련한 체계적인 교육 역시 필요하겠다라는 내용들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페이지를 보시면 목표 십사 번과 관련해서는 해안과 바다, 수산자원에서의 보존과 지속가능한 활용을 이야기하면서 북한이 이와 관련해서 환경보호법이나 바다오염방지법, 뭐 해안과 영해 수질관리 규정과 같은 것들을 이미 채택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어, 향후 도전 과제로 해저나 해안 생태계 관리를 위한 과학적인 방법을 수립하고 바다 산성화에 대한 정기적인 측정, 그리고 해저 환경을 몬-, 모니터링하기 위한 기준이 필요한데 아직은 북한이 이 기준에 부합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스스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뭐 대기나 강, 하천, 호수, 바다 오염 방지를 위한 계획이나 관리 방법, 정화시설을 도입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해양환경 관측이나 평가, 측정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한 협력 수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목표 십오 번에서는 뭐 숲이나, 어, 토지 황폐화와 관련한, 어, 회복, 그리고 생물 다양성의 유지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 유엔 기후변화 협약과 같은 다양한 국제협약에 대한 의무를 나름대로 준수하려고 하고 있고, 백두산과 구월산, 묘향산과 칠보산, 금강산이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향후 도전 과제로는, 어, 숲지대 비율과 관련한 국제기준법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질 필요가 있고 생물 다양성의 지속가능한 보호와 관리를 위한 연구도 필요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이 왜 이렇게 에스디지스 이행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어, 이걸, 어, 브이엔알을 통해서 본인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알리고 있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북한은 이 국제사회 보편적인 규범과 가치를 수용해서, 어, 북한이 정상국가, 어, 또는 보통국가로서의 이미지를, 어, 국제사회에 각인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도 유엔 회원국이기 때문에 북한이 유엔 에스디지스의 이행에 적극성을 보임으로써 본인들도 회원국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제로 활용을 할 수가 있, 있는 측면이 있고요. 브이엔알을 통해서 북한이 이 국제사회와의 협력 필요성을 굉장히 여러 차례 언급을 해서, 어, 앞으로 북한이 에스디지스를 통해서, 어, 국제사회와의 개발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현 상황을 인식을 하고 있고 현 상황에, 어, 적합한 개발 협력 기준에 맞춘, 음, 국제사회 협력을 도모하려는 노력들도, 어, 비추고 있는 것으로, 어, 브이엔알을 통해서 보실 수 있고, 특히나 이 에스디지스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통치체제를, 어, 정당화하고 공고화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려는 노력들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에스디지스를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국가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과 같은 국정운영 구성과 연계시키면서 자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서, 어, 이것을 홍보하는 목적으로 에스디지스를 활용하는 측면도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